안녕하세요, 키리누스입니다. 출격에
Operator, the system needs you. Will you begin another mission?
까다로운 보스로 베이헥 의원이 떴습니다. 거기다가 까다로운 상태 이상으로 에너지 감소까지 떴습니다. 이러면 굉장히 난해하게 이제 되는데, 이거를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거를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느냐? 말 안 듣는 녀석은 개나 줘버려야죠. 이나로스, 기본적으로 이나로스를 들고 갑니다. 필요한 거는 세 가지. 하나, 이나로스 하나, 죽창무기, 물론 맞출 수 있는 죽창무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나로스를 들고 갈 거니까 covert lethality가 박힌 단검. 자, 그럼 보면은
If I may say, Operator, your chosen Warframe suits you.
이나로스 조용해!
Ha, ha.
이나로스는 아주 강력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랭크 30에 수용량이 14, 44예요. 30 플러스 14에서 44가 된 거죠. 즉 오로킨 리액터조차 박히지 않았습니다. 포작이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주조소에서 갓 뽑아낸 바로 그 상태. 로딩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옵티코어, 베이코 핵은 기본적으로 부식 속성에 약하기 때문에 옵티코어는 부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조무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리고 근접무기 단검을 쓰시는데 어떤 단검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대신에 꼭 필요한 거 covert lethality가 꼭 필요합니다. 이건 필수예요. 예, 이렇게 해서 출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We need to find the VIP and take him down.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지 총량이 37밖에 안됩니다.
Do not let the target escape.
이걸로 어떻게 왕을 깼죠? 아무 지장 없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자, 베이코 의원이 나왔는데
Our operatives tell us that has undergone an extensive regime of combat enhancement.
얘를 구간 구간 얘가 진행을 방해를 해요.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얘를 상대하느라고 시간을 많이 허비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Expect the worst.
저거 무시하세요. 그리고 길만 찾으면 돼요. 여긴 막다른 길이네요. 여긴 아니고 저 무시하시면 됩니다. 무시하고 길만 찾으면 돼요. 이거 어디야? 버그 프레임 아주 그냥. 자, 여기가 베이코 헥이 있는 곳입니다. 들어갔어요. 자, 들어가셔서 베이코 헥을 잡으면 됩니다. 이제 어딨어? 저 마스크가 열렸을 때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마스크가 현재 닫혀있네요. 열렸죠? 열리면 저렇게 빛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체력이 달면은 모래 뿌리고 채워주고 하는 식으로. 닫혔네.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나로스가 꽤 질긴, 그러니까 생명력이 엄청난 워프레임이라 웬만해선 잘 죽지 않아요. 아직 안 열렸네. 피가 얼마 없으니까 이렇게 채워주시고, 지금 안 열려있죠? 열릴 때까지 대기를 합니다. 이거 위에 쏘면 열린다던데. 자, 한 대 맞췄고, 열린지 어떤지 모르겠네. 또 열렸죠? 정확하게 맞출 필요도 없어요. 옵티코어는 이게 pinpoint 무기가 아니라서 이렇게 이제 terraforming으로 테라 저걸로 바뀌죠. 쏘면 됩니다 그냥. 이거 뭐 이상한 거 드론 같은 거 뿜어내는데 없애주면은 좀 편해요, 드론은. 어디 갔냐 얘. 이렇게 얘네들은 다 내 피예요. 그냥 내 체력이라고 보면 돼. 조그만 애들. 이 드론이 조준을 한 곳에다가 핵이 미사일을 쏘기 때문에 네, 아주 간단하게 끝났죠? 마지막으로 피 채우고 집에 갑니다.
Thank you, Tenno. It should be a long time before we hear Bay Hec's ugly voice again. Now get to extraction. You've earned it.
어때요? 참 쉽죠?
お前は犬の餌だ。
자, 에이코 핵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으셨던 분들은 요게 참고가 되셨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I'm detecting a large security force heading your way. It's Vernier.